영상이 갑자기 예, 예, 문자가 왔네요. 자, 저 바닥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자이로 기능, 자이로 기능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turnbuckle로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어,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안쪽에 어, 브레이크 패드도 있어요. 브레이크 패드. 그 다음에 배터리 삼 셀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방수 변속기, 방수 모터까지 돼가지고 팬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시원하게 돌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자, 시위도 있고, 자, 자석 body mount, 자석 body, 자석 body 있기 때문에 만약에 더 낮게 하고 싶다고 하나씩 띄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씩 더 끝내가지고 이렇게 자석을 낮출 수 있지만, 잘 낮추면 이만큼 낮는 게 여러분 잘못하면 다 할 수 있잖아요. 조향 때. 그래서 달 수 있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딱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독도라는 차는 워낙 어, 인기 많고 많이 팔던 차고요. 자, 잠깐 차를 공중에 띄워놓고 잠깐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우좌 서보 좋고요. 야, 서보 좋고요. 서보인데 메탈로 바꿨더니 훨씬 빨라요. 어. 그렇죠. 그 다음에 당겨볼게요. 자, 당깁니다. 어... 뒤쪽도, 뒤쪽도 빨간색, 뒤쪽 레드. 자, 쇼이 먹을 때는 이렇게 쇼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귀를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쇼 귀 위로 올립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독도 투 범블비 버전, 브러시리스 버전이 출고가 됩니다. 기본 버전은 노멀 버전인데 노멀 버전에서 이렇게 해서 브러시리스 버전으로 추가하셔가지고 아주 멋진 차량이 됐습니다. 이 바디는 이쁘니까요. 이 바디는 약간 이쁜 바디로 쓰시고, 이쁜 바디는 이제 약간 그 장식용 쓰시고요. 전투 바디 하나 하시면 돼요. 전투 바디는 한 만 사천 원밖에 안 하니까, 만 사천, 만 사천 몇백 원밖에 안 하니까요. 나중에 전투 바디까지 하면 어떨까 합니다. 자, 서비스로 요거, 예, 스폰지로 돼 있는 거 있는데요. 지티 쓰리비가 가격이 좀 착해졌어요. 조금 더. 자, 드리프트라든가 이제 이런 거 할 땐, 어, 드리프트하고 락크라울링, 어, 근거리 조정할 때는 지티 쓰리가 엄청나게 좋죠. 자, 일단은 회원님께서, 어, 독도 출고할 때 사용하는 제품 지티 쓰리 선택하셨고요. 차 이름은 독도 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착을 다 해드렸어요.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도 투였습니다. 오케이. 따단.